벌레가 그렇게 많은 상황이다. 근데 이것만 있었으면은 사실 이야기를 나누기가 좀 어려웠을 거예요. 근데 그 와중에 그러면 이제 저는 이제 그 질문을 하게 되더라고요. 만약에 끊었는데 신기한 게 작가들이 거의 다 그렇긴 하는데 저는 이제 그렇고 그런 영화나 소설들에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. 이제 특히 그 혼자 약간 김칫국을 마셨어요. 만약에 어디서 나한테 써달라고 해도 거절을 해야겠다 이렇게 <laughs> 어디에서도 안 오는데 혼자 약간 김칫국을 마시면서 아 그래도 저 오면 거절을 해야겠다 이렇게 하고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그 편집장님이 이제 그 청탁을 딱 전화를 하시잖아요. 보통 전화를 딱 받으니까 거절 못 하겠는 거예요. 왜냐면 일, 일거리니까 이제 프리랜서는 일거리 거절 잘 못 하거든요. 그래서
서빙을 하는데 이야기를 하시는데 눈을 보면서 이야기를 하는데 눈화장이 독특한 거예요. 그래서 생각을 했죠, 제가.
이렇게
어, 평범하신 분은 아니네. <laughs> 그리고 근데 드시고 정말 조금 남았어요.
많아요. 아, 아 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이걸 싸달라고 하시는 거예요.
너무 맛있어갖고 집에 가서 먹으려고.
싸달라고 하는데 그땐 좀 이상했어. 왜 그러지? <laughs> 어, 남겨도 되는데.
제가 그것 때문에 계속 왔잖아요.
어, 이걸 싸드려요? 그랬더니 예, 저는 올리브오일에 이렇게 절여져 있는 야채 좋아해요.
맞아요. 아, 맞아요.
그러신 거예요.
아니 왜냐면 못 가져가게 하실까봐 제가 너무 <laughs> 제가 너무 계속 왜냐면 계속 물어보고 있었어요.
근데 제가 눈을
계속 이거 진짜 가져가신다? 진짜 가져가신다? 한 다섯 번을 물어보신 거예요. 이거 가면 맛이 없을 텐데.
근데 미안해서 일부러 싸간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, 제가.
근데 아 아니요.
그래서 안 그래도 되는데 그래서 싸달라고 해서 싸드렸어.
아니요, 진짜 맛있어요.
근데 맛있게 드셨다는 거예요, 다음에 오셔가지고.
맞아요, 맞아요. 다음날 아침에 냉장고에 이제 딱 바로 넣어놨다 다음날 뭐 너무 맛있는 거야. 그 차가운데 올리브 오일에 쩔, 쩔어진 거.
그때는 이제 작가님인 것도 몰랐죠.
막 음식이 딱 나왔는데 음식 너무 맛있고 그래서 근데 갑자기 그 여기 사낭인 사장님이 그, 그 에스에프에 관심 있다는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 근데 그때 제가 이제 에스에프 작가 된 지 얼마 안 돼서 되게 애정이 컸을 텐데 그래서 말은 안 하는데 바-, 되게 반가운 거야. 아, 에스에프 좋아하신다고 먼저 말씀을 하시니까 그래갖고 아, 여기는 뭔가 나랑 잘 맞는구나.
너무 신기하다. 어.
그래서 여기랑 나중에 뭘 해보면 좋겠다. 그냥 그렇게 생각은 했는데 또 사업이 그렇게 또 생길지 그때 몰랐죠.
서점 모임을 하시겠다고 해서 어떻게, 그러니까 저희도 손님으로 오라는 거예요. 자기들이 행사를 다 준비할 테니까. 섭섭보다는 저는 시원 쪽이 더 큰데, 어, 저 사람 좀 섭섭함도 있나 봐요. 그래서 그런 삼 년, 책방의 삼 년의 세월을 딱 한 컷으로 나누면, 어, 나도 저런, 저런 하정웅, 작, 하정웅 선생 같은 분이 되어, 되면 좋겠다.
글로만 하정웅 선생님을 뵙고 저희 가게에 직접 와주셔서 저희는 사실 꿈만 같았습니다. 그래서 사실 저희가 삼 년 넘게 이 가게를 운영하면서 가장 기억 남는, 남는 그런 순간을 말해라 그러면 하정웅 선생님 오셨던 거거든요. 그래서 저에게는 큰 영광이었습니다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